저는 금비은비티비의 은비입니다. 오, 금비 안녕하세요.
금비입니다. 안녕하세요, 금비입니다. 전주에 있는 물고기 마을을 다녀왔어요. 신기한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얘는 철갑상어예요. 정말 상어처럼 생겼죠? 엘리베이터랑 이 물고기랑 이름이 헷갈려요. 그리고 악어처럼 생겼어요. 어, 이거는 무슨 물고기지? 이 물고기 신기하죠? 수포안이라는 물고기예요. 주머니같이 생긴 게 각막이래요. 머리가 큰 이 물고기는 플라워혼이에요. 주인을 알아보는 물고기래요. 아, 귀여워. 니모를 여기서 보니까 너무 반가워요.
아니야, 상어야.
그게 상어라고?
도깨비인 줄 알았는데?
물고기 도깨비 아니었어?
아니야!
그래, 서영아.
집에 가기 전에 귀여운 금붕어 세 마리씩을 잡았어요. 저희 엄청 잘 잡죠?
어, 놔줘. 아니야, 세 마리만, 세 마리만이야.
네. 놔줘, 이제.
물고기를 잡았으면 꼭 깨끗이 손을 씻어야 해요. 뽀득뽀득. 땡목타기 체험도 하고 너무너무 재밌는 하루였어요. 아, 맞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그러면 안녕.